다 해줄 테니까 기다려.
아, 여기도.
아니, 시키는 것도 아니고?
뭐야?
아니, 보스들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웬일이야.
아니, 뭐 짜장면 PPL이에요?
아니, 짜장면을 시켜 먹을 생각을 안 하신 거예요?
아니, 근데 짜장면의 안에 단백질은 사실 별로 없어요. 기름기도 많고.
근데 저거는 라면은?
저거는 저희가 이제 수제기 때문에 저 짜장면 손으로 만들면 무조건 수제죠.
손으로 만들긴 했죠.
면을 제가 손으로 만졌잖아요.
네.
그럼 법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수제로 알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단백질을 많이 공급해서 먹죠.
짜장면을 먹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그 추운 데서 그걸 또 그렇게 끓여 먹으실 거라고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몇 개 할 건데요?
둘, 넷, 여섯, 일곱, 20개? 20개. 20개? 모자르죠, 저거.
이게 뭐야?
어? 고기!
저 저렇게 사는 사람 처음 봤어요.
잘 냅둬.
고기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니, 거기 잘 냅두라고.
좋아하네요.
아, 제가 잘난 척을 하는 건 아니지만 좀 해요. 곱창 볶음하고 두루치기를 잘해요. 그런 걸 장사에서 썼어요. 네.
아, 근데 저렇게 많은 양을 하면 쉽지 않을 텐데.
맞아요. 물.
이야.
돼지고기 저렇게 뭐 특수 제작을 한 거예요?
또 맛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이거 볶고, 이거 볶고, 이거 끓이고 언제 먹어요?
말 시키지 마. 금방 먹을 수 있어. 너는 얼굴이나 닦고 와. 그 시간에.
이거 못 닦아요.
뭘 못 닦아?
이거 만드는 시간에 그냥 하나 시켜 먹는 게 더 빠르겠네. 지금 이것도 돈 아끼려고 안 시키고 만드시는 거죠?
야, 이게 무슨 돈을 아껴. 이게 돈이 얼마인지 알아? 아, 저렇게 계산 때렸어.
아, 고기가.
싸게 막았네.
네.
아, 오이 싸네.
같은 돈이면 빨리 먹고 빨리 끝내고 빨리 가는 게 낫지. 이 시간에 딴 데 가서 벌써 먹고 왔겠네.
약간 불려 먹는 스타일이야.
저게 가능한가?
우와.
뭐야, 뭐야.
한번 해봐야겠다.
볶은 양파랑 돼지고기.
전 뭐야?
돼지고기?
삶은 거. 어우, 너무
저게 뭐야, 떡이 됐어.
짜장면.
이제 먹어도 돼?
야, 그거 갖고 와봐. 저거를 주고. 자.
자. 와, 죽이네.
다 됐네.
응.
예.
감사합니다.
제일 많이 먹는 거.
잘 먹겠습니다.
됐지?
잘 먹겠습니다. 트레이너들이 이렇게 라면을 많이 먹는지 몰랐어요.
김치는 없어요?
김치를 찾아요, 또.
고명 올려야죠.
아, 오이.
그래. 사 먹을 필요가 없어.
야, 저 연구 대상이다, 여기.
응? 맛 어때?
맛있어요.
아니, 동은 씨는 고봉밥인데, 저거.
맛있지?
다른 직원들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
동은 원장님, 이 체중이 공개가 됐는데, 이거 공개해도 된다고 해서 공개합니다.
예.
52kg이십랍니다. 근데 한 끼 식사량이 남자 직원보다 많아요.
어디로 저렇게 음식이 많이 들어갈까? 참.
이게 지금 제가 서서 있는 거죠, 다?
네네.
네, 소화시킬 겸. 처음에 우리가 다 같이 먹는데 의미를 두는 거지 뭐. 응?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더 좋은 음식, 더 맛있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는 거야. 응? 그거 다 먹었어? 아니, 더 먹어야 돼. 더 먹어야 돼.
진짜 대단하다.
더 줘? 더 줘? 없어, 근데.
더 많이 좀 하시지.
더 많이 좀 하시지? 이런 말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해도 됩니다.
와, 장난 아니네.
네, 맞아요. 그 정도.
어마어마해.
저기요, 혹시 불고기 어딨어요?
불고기 제가
왜요?
네.
네가 다 먹었잖아요.
불고기 조금 갖다 드려요?
네, 감사해요.
이야, 진짜 귀한 영상이다.
이거 개그맨들 반성해야 됩니다. 개그맨들 반성해야 돼요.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똑같은 걸 또 들고 오신 거야?
너무 독보적인 캐릭터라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이거.
아, 이 두 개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새우를 몇 마리를 먹은 거야?
아니, 너 무슨 새우에 꽂혔냐?
표정이 근데 항상 저 표정이시네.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아니, 배부른 느낌이 없나?
많이 놀랐어요?
너무 놀랐어요.
괜찮아요?
진짜 처음 봤어요, 정말. 와, 와, 접시 쌓여 있어요.
회전 초밥집이 아닌데도
응. 지금 시간만 있으면 좀 더 먹을 판이야.
이게 회전 초밥집 아니죠?
그죠?
버섯이 그나마 고기랑 식감 비슷해서.
먹고 또 먹어도 돼요?
네, 많이 드십시오.
무제한 뷔페 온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 나 스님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버섯이 없어, 저쪽.
버섯 없어.
야, 어떡하냐.
버섯 불쌍해.
동문 원장이 다 갖고 왔어, 이거.
버섯이 다 떨어졌네요.
제가 가서 갖고 올까요?
네, 내려가셔서 공양주 보살님께.
공양 보살님이요?
네, 공양주 보살님 계십니다.
보살님 안녕하세요. 호박이 있었네요. 호박도 가져가도 돼요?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담으셔야 됩니다.
아, 네. 호박 냄새가 진짜 좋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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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어.
라면 집에서 뭐해? 저 사람들 스카우트 안 하고.
그죠?
와. 아예 한마디도 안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동호 원장님 근데 우겨넣으시네, 이렇게 막.
네. 안 끊어. 절대 끊지 않아.
그냥 삼키시나 봐요.
아, 계속 리필.
어우, 동은 원장은 저 뺏길까봐 많이 담아요.
아, 뭐야, 이거 배틀이야, 뭐야, 갑자기.
나도 라면 참 좋아하는데 진짜 못 먹겠다.
네.
구역질. 진짜. 하지 마. 아, 드세요, 드세요. 괜찮아요. 진짜 구역질. 아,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새우 하나 들어갈 힘도
어우, 새우 큰일 나죠.
하기야, 계란도 3개나 먹었잖아요.
배불러요? 배고파요?
또 아니, 6개면 되지, 뭐 더 끓여.
본인 6개 먹고 또 인간적으로 하나랑 딱 하나 먹었다. 9인분을 두 분이 드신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6인분 드셨어.
그러니까.
내가 봤거든?
더 많이 먹었다.
6, 3, 1이야, 지금. 내가 정확히 봤어요.
모르겠어요.
돌려보세요.